여러분 집안 공기를 상쾌하게 만들어줄 자연의 선물을 소개합니다. 바로 사랑애 피톤치드 편백수 스프레이 탈취제입니다. 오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천연 성분의 피톤치드가 가득 담긴 이 제품으로 실내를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보세요. 사랑을 가득 담은 사랑애 피톤치드. 전라남도 축령산에서 자란 사십 년 이상 된 튼튼하고 건강한 편백나무 잎만을 사용합니다. 이 특별한 편백수는 식물이 해충이나 병원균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내뿜는 피톤치드를 고농축하여 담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에센셜 오일이 함유되어 더욱 강력해진 탈취력을 자랑하는 사랑애 피톤치드 편백수 스프레이. 일반 편백수와 비교해보세요. 고농축 편백 오일과 솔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 냄새 원인인 암모니아를 구십삼 퍼센트 제거합니다. 편백수 스프레이를 선택할 때는 피톤치드가 고농축된 에센셜 오일이 함유된 제품을 꼭 체크하세요. 숲속 한 가운데 걷는 듯한 상쾌함을 경험해보세요. 사랑애 피톤치드 편백수 스프레이는 여러분의 공간을 숲속의 신선한 공기로 가득 채워줄 것입니다. 천연 성분으로 안전하게 더욱 상쾌하게 숨 쉬어보세요. 이현 고객님의 리뷰를 들어보세요. 겨울옷, 자주 빨기 어려운 옷에 뿌려봤는데 냄새가 싹 사라지네요 해서 방 안에도 뿌려봤는데 피톤치드 향이어서 정말 상쾌합니다. 천연 성분이어서 몸에도 좋을 것 같아요. 자주 애용하겠습니다 해서 별 다섯 개 평점을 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사랑애 피톤치드 편백수 스프레이 탈취제로 집안 공기를 맑고 상쾌하게 만들어 보세요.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진 이 스프레이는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생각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